혹시 그럼 조합원이셨어요? 아니면 분양을 받으신 거세요?
아니요. 예, 분양을 했어요.
분양 받으신 거예요?
네.
예전에 분양받을 때 미분양이어가지고 사실 <laughs> 많이들 고생도 했던 아파트 중에 하나인데 지금은 뭐 금액대가 상당히 많이 올랐죠. 그죠?
어느 지역 분석 도와드릴까요?
아, 제가 그 서울시 성동구 왕십리에 있는 센트라스 20평 형대를 가지고 있거든요.
네. 네.
예, 향후 전망이 궁금해가지고 연락드렸습니다.
네, 지금 보유 중이시군요. 네.
네네.
전망이 궁금하다고 하셨는데 언제 매수하신 거예요?
저는 2016년도쯤이에요.
2016년에 매수하셔서 한 4년 정도 보유를 하고 계시는데 전망이 궁금하시고 혹시 안 좋다면 뭐 매도 생각도 있으신 거예요?
네. 네. 예, 안 좋으면은, 예.
안 좋으면 알겠습니다.
네.
좋기를 바라면서 분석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이사님.
네, 안녕하세요.
아, 예, 여보세요?
아니, 이 좋은 아파트를 갖고 있으면서 뭐 안 좋다고 하면 어떻게, 이거 좀 좋을 것 같은데 저는 하여튼 결론만 <laughs> 말씀드리면 좋은 아파트인 것 같은데 2016년도에 매수하셨다고요?
예, 예.
혹시 그럼 조합원이셨어요? 아니면 분양을 받으신 거세요?
아니요. 예, 분양을 했어요.
분양 받으신 거예요?
네.
예전에 분양받을 때 미분양이어가지고 사실 <laughs> 많이들 고생도 했던 아파트 중에 하나인데 지금은 뭐 금액대가 상당히 많이 올랐죠. 그죠?
예.
그래서 이 아파트 같은 입지는 상당히 좋아요. 이거 제가 지금 이거 뭐 지적도로 좀 보여드리면 좋은데 다 지적도로만 보여드리면 하여튼 이 주변 일대는 지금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업무단지라고 했을 때 상업지지, 우리가 말하면 한양도성이랑 딱 붙어 있잖아요. 그죠?
네네.
이렇게 전 세계 어디 가도요, 이렇게 상업지 옆에 딱 이렇게 대단지 아파트가 붙어 있는 데가 거의 없어요. 그리고 있는 데는 사실 금액이 엄청 비싸거든요.
아,
그래서 저는 텐질이랑 아니면 우리 아파트랑 같이 이제 왕십 뉴타운이잖아요.
예, 예.
요거 두 개 다 합치면 제가 알기로는 한 5,500세대? 완전 대단지예요. 거기에 맞춰가지고 보게 되면 상업시설이 또 상당히 잘 돼 있고, 그래서 우리가 뭐냐면 쓸세권이라고 하잖아요. 쓸세권. 집에서 내려와서 슬리퍼만 신고 진짜 모든 상업시설을 이용할 수 있는 아주 입지가 좋은 아파트거든요.
네.
뭐 보시게 되면 지하철역 잘 돼 있고 바로 옆에 뭐 또 왕십리역이라고 있잖아요. 그죠?
예, 예.
왕십리역 같은 경우에 우리가 지금 쿼터블 4개의 지하철이 있지만 앞으로 동북선인가요? 동북선이 생기면서 5개 노선이 확정이 된 거고, 또 최근에는 또 GTX C라인이 또 왕십리역에 거쳐가야 된다고 뭐 주변 일대 이제 의원님이라든지 왕십리 계신 분들이 지금 많이 얘기를 하셔가지고 그런 얘기 지금 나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GTX에 대한 호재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제가 봤을 때는 이런 아파트들은 그냥 보유하시는 게 훨씬 낫다.
예, 지금 얘기, 예, 예.
분양받으실 때는 미분양이었지만 앞으로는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상업지에 딱 붙어있는 좋은 아파트가 그렇게 흔치 않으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계속 쭉 보유하셨으면 좋겠어요.
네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네.